악인을 심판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또 악한 자들의 그 높아진 뿔을 완전히 베버리고 의인들의 뿔은 오히려 높이 세워주시고 존귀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우리가 억울하고 낙심이 되고 실패한 듯 보이지만 거기에 파묻히고 매몰되지 말라는 거예요. 절대적으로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시고 하늘의 보좌를 보시고 역사를 주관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시고 그 강대한 권력을 갖고 있는 악인의 뿔도 단칼에 베버릴 수 있는 권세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고 그것을 믿고 우리의 아직 해결되지 않는 문제까지도 하나님이 정한 때 기한이 임하면 완전히 깨끗이 해결해 주시고 완벽한 승리를 허용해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의 날을 허용해 주시고 허락해 주실 것을 믿고.